초등학교 3학년 4반 이보윤과 PSA 버니반 이채빈 양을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의 주인공 이주엽 군의 돌잔치 사회를 맡은 주엽이 큰 누나 이보윤, 둘째 누나 이채민입니다. 제가 채빈이 돌잔치 때도 진행을 해봤지만 저 오늘도 조금 미흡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세요. 오늘은 주엽이가 세상에 태어난 지 1년을 기념하는 뜻깊은 날입니다. 주엽이의 첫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는데요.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우리 가족을 대신하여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엽이는 작년 8월 25일 오후에 4.1kg로 태어났습니다. 채빈아, 주엽이의 태명이 뭐였는지 기억나니? 똑똑해. 네, 맞습니다. 저희 둘이 똑똑하라고 지어준 똑똑이였습니다. 우리 주엽이가 건강하게 태어나줬고 씩씩하게 자라고 있고 그리고 똑똑하게 잘생긴 것 같아요. 여러분도 저희 생각과 같으신가요? 네! 여기 계신 분들이 관심을 갖고 사랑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먼저 지난 1년간 우리 주엽이의 모습을 담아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채빈아, 준비됐니? 응! 그럼 채빈이가.